안녕하세요. 멋진 글씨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굵은 펜으로 글씨를 가늘고 작게 쓰는 그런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이 첫째 줄은 굵게 쓰고 지금 둘째 줄은 이렇게 가늘게 쓰고 있죠. 자, 이 펜은 양면 펜입니다. 자, 한쪽은 3.5mm 촉이고 그 다음 저쪽 반대편은 2.0mm 촉이거든요. 자, 이렇게 3.5mm 정도면 상당히 이제 굵은 펜이죠. 제가 알기로 이 펜은 이제 캘리그래피용 펜이라거든요. 저는 캘리그래피를 한 번도 한 적도 없고 또 잘 모르는데 일단 색감이 예뻐서 이렇게 구입을 해가지고 한 번씩 써보곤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촉 자체가 독특하잖아요. 그래서 이 촉으로는 이 정자체를 쓰기가 좀 까다롭다고 하는데 일단은 이 굵은 펜으로 가늘게도 쓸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3.5mm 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 넓적한 면을 지금 종이 위에 다 붙여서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글씨가 역시 이렇게 크게 써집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것을 살짝 90도로 돌립니다. 그래서 아주 적은 면만 종이에 닿이게끔 해서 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늘게 써지죠. 그런데 이 결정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제 글씨가 안 보입니다. 이 굵은 촉에 가려서. 원래 글씨를 쓸 때는 이렇게 이제 큰 글씨는 역시 이렇게 글자가 크다 보니까 한 획 한 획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구도에 맞춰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살짝 이렇게 가늘게 이렇게 쓰다 보면은 이 펜촉이 이 글씨를 다 가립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글씨체가 안 보이는 거죠. 그냥 본인의 감으로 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쪽 말고 반대편 2.0mm 촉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 촉으로도 위에 있는 것처럼 원래의 굵기대로 쓰고 그 다음에 세워서 쓰면은 또 이렇게 작은 글씨로도 가능하겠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3.5mm 촉에 비해서는 가는 편이니까 좀 글씨가 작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이 편지지는 지금 이게 한 줄의 세로 폭이 0.8mm입니다. 자, 그 안에 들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촉의 전체 면을 다 종이에 대고 지금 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0.8mm 폭에 다 들어가네요. 자, 그 다음 살짝 세워서 작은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앞에 3.5mm 촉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써집니다. 네, 역시 칸이 좁을 때는 이렇게 가는 펜이 훨씬 수월하게 써집니다. 네, 그런데 역시 글씨는 자기 만족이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어느 정도 객관적인 기준은 있어야 되겠지만은 워낙 글씨체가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래서 뭐가 특별히 제일 잘 쓰는 글씨체다 뭐 이렇게는 말할 수는 없고, 뭐 어느 날 아, 이 내 글씨가 참 괜찮은데 오늘은 뭐 이런 생각만 든다면은 참 그거는 만족할 만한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역시 연습인 것 같습니다. 근데 글씨를 좀 예쁘게 쓰고 싶으면 연습을 꾸준히 하면 되죠. 특히 자기가 좋아하는 단어를 갖고 쓰는 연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딱 떠오르는 그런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보면, 아, <laughs> 열정. 이게 좀 너무 교과서적이나요? 이렇게 쓰고 싶고 좋아하는 단어를 자꾸 써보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단어는 예쁘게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으로써 글씨체가 느는 거죠. 성공. 그 다음에 요새는 왜 이렇게 열자에 필이 꽂히는지, 자, 열매 이런 글자도 괜찮고, 이제 제 경우입니다. 그리고 또 슬프지만은 매로 끝나는 뭐 치매, 이렇게 손에 익고 쓰고 싶은 글자를 자꾸 예쁘게 예쁘게 쓰면서 연습을 하면은 자기 글씨가 점점 더 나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은빛 색 나는 펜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3.5mm 촉을 쓰는데 약간의 차이를 느끼실 건데, 지금 제가 이거 넓적한 면을 종이에 다 안 붙이고 쓰고 있습니다. 살짝 들어서 쓰다 보니까 글씨 굵기가 그 앞에 금색으로 썼을 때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 조금 가늘게 써집니다. 자, 이것도 살짝 90도 돌려서 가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죠. 사람은 그걸 하며 살아야 되죠. 근데 뭐 세상이 뜻대로 안 되죠. 하기 싫은 일이 더 많거든요. 내가 해야 될 일인데 뭐 그것도 감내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한 가지를 위해서라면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 적고, 자, 그 다음 뒷면에 있는 2.0mm 촉을 한번 갖고 와서 써보겠습니다. 지금 이 편지지도 이 세로폭이 0.8mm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리라고 생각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 촉을 전체 면을 전부 다 종이에 다 갖다 대고 좀 크게 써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에 있는 3.5mm 촉으로 쓴 거하고 글씨 차이가 별로 안 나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초록색으로 한번 써보겠는데, 이렇게 진한 바탕의 종이에는 이 펄이 들어간 그런 재질로 써야지 질감이 잘 드러납니다. 그냥 초록으로 쓰면은 거의 글씨가 이게 구별이 안 되거든요. 드러나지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쓴 종이는 거의 구분이 안 되는데 지금 화면으로는 좀 이렇게 글씨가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색상 대비라서 그런지 이 파란색 바탕에는 이 초록이 잘 이렇게 안 튀어나오네요. 그럼 일단 좀 검정색 바탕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초록 좀 질감이 잘 드러날 것 같습니다. 써보면 잘 드러나네요. 자, 그럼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